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김아연입니다. 칠 일 동안 이 센티미터 유연해지기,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옆구리 부분을 조금 유연하게 그리고 시원하게 풀어내 볼게요. 반듯하게 매트 위에 앉아주시고요. 척추를 꼿꼿하게 한번 펼쳐 세워주세요. 거기서 마시는 숨에 양팔을 사이드로 펼쳐놓고 내쉬면서 한 손을 멀리 바닥에 둘게요. 반대쪽 손은 마시는 숨에 하늘 향해 펼쳐서 등이 말려있지 않게 활짝 열어놓으세요. 내쉴 때는 아래에 있는 팔꿈치는 점점 구부려 몸이 기울여지고 위에 있는 팔은 팽팽히 펼쳐서 귀 가까이 가지고 올게요. 여유가 된다면 아래에 있는 팔꿈치가 점점 바닥에 닿을 만큼 기울여 주셔도 좋아요. 대신 기대지 말고 그 손은 땅을 강하게 밀어서 몸통을 동그랗게 만들어 펼쳐주세요. 여유가 되면 하늘을 바라봐도 좋습니다. 힘들다면 정면을 보거나 그냥 바닥에 머리를 툭 떨어뜨려도 괜찮아요. 내 측면에 집중을 합니다. 시원하게 펼쳐주세요. 셋, 내쉬며 밀어주세요. 둘, 한 번 더 내쉬며 밀어줍니다. 동글게 펼쳐줘요. 그리고 그 뻗었던 팔은 최대한 멀리 무릎 앞쪽 바닥으로 뻗어서 내려놓을게요. 반대쪽 손도 그 옆으로 따라옵니다. 그리고 양손으로 바닥을 쭉 밀어내면서 몸통을 하체 위에 포개어 주세요. 양손을 최대한 멀리 뻗어서 바닥을 쭉 밀어내세요. 양쪽 옆구리를 길게 펼쳐서 이마 바닥에. 내쉬면서 조금 더 바닥을 강하게 밀어내 등과 허리를 펼쳐내요. 한 호흡 더 갈게요. 내쉬고 이제 마시는 숨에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오시고요. 호흡 한번 내쉴게요. 앞에 있는 손으로 무릎 바깥쪽을 잡아보세요. 마시는 숨에 반대쪽 손을 하늘 향해 길게 펼쳐 올려두고 내쉬는 숨에는 무릎 앞쪽으로, 반대쪽 무릎 앞쪽으로 상체를 천천히 기울여 줄게요. 근데 반대쪽 옆구리, 특히 아래쪽 옆구리 쪽이 길게 늘어날 거예요. 바닥으로 처지지 않게 가능하시다면 가슴을 활짝 열어서 대각선 앞쪽으로 상체를 쭉 기울여 보세요.
호흡을 느리고 길게 편안하게 반복하세요. 내쉬는 숨에 조금만 더 몸을 길게 펼쳐 기울입니다. 두 번 더 호흡할게요. 이때 당기고 있는 무릎이 따라오지 않게 더 바닥 향해 꾹 눌러주셔야 돼요. 마지막 숨. 이제 배힘 잡고 마시면서 양손을 천장으로 들어 올려 양옆구리를 쭉 한번 펼쳐주세요. 내쉴 때는 그 팔로 큰 원을 그리면서 손을 천천히 풀어줄게요. 손등을 무릎에 두고 한 호흡을 크게 한번 마셨다가 편하게 비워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똑같이 이어가 볼게요. 양팔을 사이드로 펼친 뒤 호흡을 마셨다가 내쉴 때 손 멀리 바닥. 마시면서 팔을 하늘로 쭉 뻗어 가슴을 펼쳐준 다음에 내쉬면서 천천히 기울일게요. 바닥에 있는 손은 기대면 안 되고 밀어서 옆구리를 사이사이 다 펼쳐주시는 거예요. 눈을 감고 편하게 호흡하세요. 점점 더 기울이되 기대지 말고 많이 바닥을 밀어서 옆구리 사이사이를 시원히 펼쳐줄게요. 한 호흡 더 가요. 내쉬면서 위에 있는 팔을 조금 더 팽팽히 펼쳐내세요. 이제 시선 바닥 앞쪽을 보고요. 그 팔을 멀리 무릎 앞쪽 대각선 땅에 내려놓을 거예요. 반대쪽 팔도 따라가세요. 그리고 최대한 꼼지락 꼼지락 멀리 걸어간 다음에 내쉬면서 바닥을 쭉 밀어내 상체를 하체와 바닥 쪽으로 가깝게 내려줍니다. 등이 말리지 않도록 최대한 펼치면서 호흡하세요. 한 호흡 더. 이제 마시는 숨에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왔다가 호흡 한번 비우고 바깥에 있는 손으로 무릎 또는 허벅지 바깥쪽을 잡아보세요. 마시는 숨에 반대쪽 손을 하늘 향해 쭉 뻗어 올렸다가 내쉴 때 대각선 무릎 앞쪽으로 상체를 천천히 기울일게요. 하체가 뜨지 않으셔야 돼요. 꾹 바닥에 눌러줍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팔은 길게 펼쳐서 옆구리를 시원하게 늘려내요. 세 번 유지. 내쉬며 조금 더 앞으로 기울일게요. 두 번. 한 호흡 더 가요.
이제 마시면서 양손 끝을 하늘로 쭉 끌어올려서 양쪽 옆구리를 길게 만들어요. 내쉬는 숨에 두 팔로 크게 원을 그리면서 풀어줍니다. 손등을 무릎에 잠시 두고 한 호흡을 마시며 척추를 길게 만들었다가 호흡을 편하게 내쉬어주세요. 이제 하체까지 함께하면서 옆구리 한 번 더 늘릴게요. 한쪽 다리를 길게 펼쳐놓고 반대쪽 뒤꿈치는 몸 가까이 가지고 올게요. 이제 두세 번째 손가락으로 고리를 만들어서 엄지발가락에 걸어줄 거예요. 팽팽하게 당겨서 다리 안쪽을 쫙 뻗어 놓으시고요. 반대쪽 팔은 마시는 숨에 하늘 향해 뻗어 가슴을 열었어요. 내쉬는 숨에는 엄지발가락을 당기면서 팔꿈치가 점점 굽히면서 상체가 기울여져요. 그리고 그 팔꿈치는 다리 안쪽에 대어주세요. 반대쪽 팔은 귀 가까이 펼쳐냅니다. 다리에 대어져 있는 팔꿈치로 그 다리를 밀면서 가슴을 조금 더 활짝 열어내 이번에 하늘을 바라보며 유지합니다. 엉덩이가 뜨지 않게 바닥에 꾹 누르면서 상체를 길게 꺼내서 펼칩니다. 호흡을 깊게 마실 때는 가슴을 활짝 열어주고 내쉴 때는 팔을 쭉 뻗어서 옆구리를 길게 늘리세요. 한 호흡 더 내쉬고 가슴 더 열어주세요. 이제 마시는 숨에 손끝 하늘로 상체를 일으켰다가 내쉴 때는 엉덩이 근처에 그 손바닥을 내려놓으세요. 반대쪽 손은 골반을 잡아주고 다리를 쭉 끌고 오면서 골반을 이제 앞쪽으로 펼쳐낼 거예요. 반대쪽 손은 머리가 향한 쪽으로 쭉 뻗어냈다가 호흡을 마시면서 가슴과 어깨 그리고 머리, 팔까지 뒤로 활짝 열어내주세요. 내쉬며 힘을 한번 툭 풀어주고 마시면서 상체 그리고 하체까지 쫙 펼쳤다가 내쉬며 힘 한번 툭 빼주세요. 이제 마시는 숨에 천천히 아래로 원을 그려 내려오시고요. 내쉬면서 엉덩이 제자리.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반대쪽 다리를 길게 뻗어서 준비하고 두세 번째 손가락으로 고리를 만들어서 엄지발가락에 단단하게 걸어주세요. 혹시 잡는 거 힘들면 발목을 잡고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마시는 숨에 반대팔을 뻗어서 등이 말려있지 않게 딱 펼쳐놓고 내쉬면서 조금씩 기울이며 팔꿈치가 다리 안쪽에 대어져요.
가슴을 활짝 열어서 여유가 된다면 하늘을 바라보고, 힘들면 정면 또는 바닥을 바라보셔도 괜찮아요. 가능하시다면 팔꿈치로 다리 안을 밀어서 가슴을 활짝 좀 더 열어볼게요. 뻗은 다리는 더 길고 곧게 바닥 향해, 그리고 옆구리는 쭉쭉 사이사이 넓게 넓게 펼쳐보세요. 두 번 호흡, 한 호흡 더. 팔을 팽팽히 뻗으세요. 네, 마시는 숨에 배힘 잡고 손끝 천장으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엉덩이 주변 바닥을 짚어주세요. 반대쪽 손은 골반을 잡고, 지금은 골반이 접혀 있어요. 근데 우리 들어 올려서 펼쳐낼 거예요. 시원하게. 한 손 쫙 머리 쪽을 향해서 길게 뻗었다가 호흡을 마시면서 뒤쪽으로 활짝 열어내보세요. 내쉬면서 팔을 조금 더 뒤로 넘깁니다. 마시는 숨에 골반과 가슴을 조금 더 하늘 향해 쭉 들어 올렸다가 내쉬면서 팔을 뒤로 넘겨요. 이제 마시는 숨에 아래로 원을 그려서 천천히 제자리로 내려오고 호흡 한번 내쉴게요. 그리고 두 다리를 모아 앉아 마무리해줍니다. 어떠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옆구리를 집중적으로 움직여 봤어요. 옆구리 군살 제거와 유연성 강화에 도움이 되는 동작이니 생각나실 때마다 자주 따라해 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